네, 동동이들 정말 좋아하는 동동이들 저는 뇌병변 크리에이터 동훈입니다. 네, 지금 오늘은 동동이들 제 팔꿈치 근육 보이시나요? 이렇게 힘을 주면은 어우, 얘가 엄청 화가 났죠? 와, 엄청납니다. 팔꿈치 힘이 근육 보이시죠? 이렇게 화가 났습니다. 와, 근데 근육이 이렇게 엄청날 줄이야. 네, 저는 좋습니다. 와, 엄청납니다. 형님들은 근육이 있으신가요? 저는 제 근육을 보고 놀랐습니다. 팔꿈치에도 이렇게 엄청난 근육이 있을 줄이야. 네, 동동이들, 오늘은 제가 팔꿈치 근육을 보여드리고요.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 잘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댓글까지 해주세요. 그럼 동동이들 안녕, 바이 여바 바이바이.